올림픽 금메달은 진짜 금일까요? 올림픽 금메달은 실제로 100% 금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현대 올림픽에서 수여되는 금메달은 대부분 순은으로 제작되며 그 위에 얇은 금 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는 금메달에 최소 6g의 순금 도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금메달의 나머지 부분은 주로 92.5% 이상의 순은으로 구성됩니다. 초기 올림픽에서는 금메달이 실제로 순금으로 만들어졌지만 1912년 스톡홀름 올림픽 이후 금메달의 제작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순금으로 메달을 제작하는 것은 비용이 많이 들고 메달의 크기가 커지면서 더 많은 금이 필요하게 되었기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로 순은에 금 도금을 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금메달의 실제 금 함량은 비교적 적지만 그 상징적인 가치는 매우 큽니다. 금메달을 획득한 선수들은 자신의 경력과 국가에 큰 영예를 가져오며 그 상징성은 물리적인 가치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나 물질적인 측면에서 금메달의 가치는 은의 시장 가격과 6g의 금 가격에 의해 결정됩니다. 올림픽 금메달이 순금이 아닌 주된 이유는 경제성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천 개의 메달이 제작되기 때문에 순금으로 메달을 만들면 비용이 엄청나게 증가합니다. 금메달의 도금 방식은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금메달의 상징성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선수들에게 금메달의 상징적 의미는 물질적 가치보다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도금 방식은 올림픽 정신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금메달은 수많은 공정 과정을 거쳐 제작됩니다. 메달의 기본 형태는 은으로 주조된 후 그 위에 금 도금이 적용됩니다. 도금 후에는 메달의 디자인이 정교하게 새겨지며 마지막으로 표면이 연마되어 빛나도록 처리됩니다. 이는 금메달이 단순한 메달이 아니라 정교한 공예품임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올림픽 금메달은 진짜 금이 아닌 주로 순은으로 만들어지며 그 위에 금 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메달의 상징성과 영예는 금의 함량을 넘어서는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